네, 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오늘 영상 내용 시작하기 전에 감사 인사부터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저와 함께 구글 레버리지 상품인 지지엘엘로 좋은 수익을 거둔 많은 프리미엄 멤버십 회원분들이 소중한 Super Thanks 후원을 보내주셨는데요. 캡처본이 한 화면에 다 담기지가 않아서 세 화면으로 나눠서 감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린님, 씨케이님, 비브이님, 이성진님, 사과하나님, 차토크티비님, 구진성님, 야케이빠꾸미님, 엘에리님, 김미영님, 미향님, 하연새님, 권종찬님, 다린님, 아이리시 거린타운님, 안민관님, 정현님, 윤리즈님, 홍원기님, 미국주식 인생 오리님, 해쉬님, 가즈앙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번에 구글 레버리지로 수익 보신 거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에서는 어제 나스닥 시황에 대해 전해드리고요. 또 지금 장후에 구글의 엄청난 호재 소식이 전해졌고 구글 덕분에 나스닥 선물 역시 좋은 분위기 속에 흘러가고 있는데요. 해당 소식 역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제 나스닥 증시는 하락으로 마감했습니다. 호재는 딱히 없는 가운데 몇 가지 악재가 전해진 게 있었는데요. 일단 첫 번째 악재는 프랑스의 재정 적자가 갈수록 심해지는 게 확연히 드러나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어제 프랑스의 정부 재정수지가 발표됐는데 예상치 마이너스 백칠 점 이 billion을 매우 크게 하회하는 마이너스 백사십이 billion이 나온 거예요. 가뜩이나 잡혀있던 예상치 자체도 상당히 안 좋았었는데 그 예상치보다도 훨씬 더 안 좋게 나오다 보니 유럽의 삼 대장인 영국, 독일, 프랑스부터 해서 유럽 각국의 국채금리가 급등하기 시작했고요. 미국 주식시장에까지 안 좋은 영향을 끼쳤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주요 테크 기업들에게 안 좋은 소식도 몇 가지 전해진 게 있었는데요. 일단 아마존은 미국 내 아마존 프라임 가입자 수가 전년 대비 약 십일만 육천 명 감소한 부분이 악재로 작용하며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반도체 섹터에서 엔비디아와 함께 절대적인 영향력을 자랑하는 티에스엠씨에도 안 좋은 소식이 전해진 게 있었는데요. 미국 정부가 티에스엠씨의 대중국 반도체 공급품 관련 수출 허가를 철회한 거예요. 해당 소식에 티에스엠씨의 주가 역시 장 초반에 크게 타격을 받았지만 다행히 장 막판으로 갈수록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며 낙폭을 상당 부분 회복하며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도 안 좋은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올해 칠월에 인도 시장에 진출했지만 지금까지 인도에서 단 육백 대의 차량만 팔려서 올해 목표치인 이천오백 대를 달성하지 못할 확률이 크다는 소식이 전해진 게 주가에 안 좋은 영향을 끼쳤습니다. 네, 그럼 이제 장후에 전해진 호재 소식에 대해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기업이고 큰 비중으로 투자하고 있는 개별 기업인 알파벳 구글에 대한 대형 호재가 전해졌고 해당 소식이 알파벳뿐만 아니라 메타와 애플 등 다른 빅테크 기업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끼치며 나스닥 선물이 상승하고 있는데요. 워싱턴 디씨 연방법원에서 구글에 걸려있는 반독점 소송 관련해서 크롬과 안드로이드를 매각할 필요까지는 없다는 판결을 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구글의 주가가 계속해서 눌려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반독점 이슈로 구글이 쪼개지는 거 아니냐는 우려가 크게 작용했었거든요. 하지만 해당 리스크가 사라진 덕분에 구글의 주가는 장후에 칠 퍼센트 넘게 폭등할 수 있었고요. 또 구글이 애플과 다른 기업의 구글 제품을 탑재하는 대가로 비용을 지불하는 것 또한 중단할 필요가 없다고 판결한 부분은 애플의 호재로 작용하며 애플의 주가 역시 장후에 좋게 상승했고요. 또 구글과 같이 광고업계에서 독보적인 영향력을 자랑하는 메타 역시 이번 판결에 안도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이쯤 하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오늘 밤 열 시 삼십 분에서 열한 시 사이에 멤버십 게시물을 올리도록 할 테니까요.
평소 저의 실시간 장중시장 분석과 매수 매도를 참고하고 계신 멤버십 회원분들은 해당 시간에 멤버십 게시판을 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구독자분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멤버십 회원분들은 오늘 밤에 미국장 시작하면 그때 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